낙동강 특별법, 낙동강 유역 수변 다변화법과 관련해서 지난 7월 달에 제 지역구인 합천군에서 군민들 30여 명이 찾아오셔서 소통하는 기자회견을 한 데 이어 오늘은 같은 지역구 경남 거창 군민들이 찾아오셔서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주제로 합천과 거창군에서 연이어 두 번째 기자를 하게 된 것은 그만큼 지역에서는 이 특별법에 대해서 반대 의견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선 주민들의 의견을 종합하면 결국은 특별법이 통과될 경우에 우선 지역의 개발 행위가 굉장히 제한됨으로써 농민들의, 지역 주민들의 재산권이 엄청나게 제약된다는 측면. 두 번째는 복류수를 하더라도 노용수 부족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농민들과 농민들의 농민단체의 불안감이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취수원 지역 주민들의 합의나 의견 청취 없이 특별법이 만들어져 있다는 데 대한 국민들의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부가 낙동강 유역의 안전한 물공급 체계 구축을 한다며 진행되는 이 사업은 주민 설명의 과정에서 영향지역 주민 동의가 반드시 선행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합의나 의견 청취 없이 이 법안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지역 주민들께서 굉장히 불안해하고 계십니다. 주민들이 불안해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난 6월 26일 부산과 동부경남 지역 국회의원들이 낙동강 유역 취수원 다변화를 위한 특별법을 발의했다가 다음 달 7월 2일 철회했지만 다시 재발의를 앞두고 있다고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법안에 대해서는 경상남도 역시 지역의 물 갈등만 확대될 가능성이 크고 정부에 대한 불신을 더욱 가중시킬 우려가 있다며 특별법 발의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낙동강 유역 특별법은, 취수원 다변화 특별법은 피해 주민들의 합의 없이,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몰아붙이기 사업으로 추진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소한 사업 착공 전 피해 영향지역 주민에게 객관적인 방법으로 동의를 구하라는 이 조건부 의결만이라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경남 거창군 주민 대표들이 진행하는 기자회견을 소상히 들어주시고 주민 동의와 피해 해소와 특별법 제정에 앞서 선행되기를 바랍니다.
거창군 한강취수장 관련 범국민 대책위원회는 낙동강 유역 취수원 다변화를 위한 특별법 재발의에 대한 반대 의견을 분명히 전달하기 위하여 국회를 방문하였습니다. 지난 6월 26일 부산과 동부 경남 지역 곽규택, 민홍철 의원 등 20명이 낙동강 유역 취수원 다변화를 위한 특별법을 공동 발의하였으나 낙동강 상류지역 거창 합천 주민들의 강력한 반발로 지난 7월 2일 철회한 바 있습니다. 이른바 낙동강 특별법이라는 불리는 이 법안은 부산과 동부 경남 주민들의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마실 권리와 정부의 공급 의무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취수원 영향지역 주민들의 상대적 박탈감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일방적인 희생만 강요하여 상류, 상하류 지역 간 갈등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의 내용은 취수원 다변화 사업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와 타당성 재조사를 면제해 사업을 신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규정한 것이므로 지난 2021년 6월 24일 낙동강 유역 물관리위원회에서 심의 의결한 낙동강 통합물관리 방안의 사업 착공 전 피해 영향지역 주민에게 객관적인 방법으로 동의를 구하라는 조건부 의결을 무시하고 사업 조기 발주에만 치중한 졸속 법안입니다. 주거 인구가 많은 낙동강 하류 지역의 표심을 잡기 위해 인기 영합주의에 편성하여 낙동강 본류의 수질 개선을 포기하고 주민 동의도 없이 한강 본류수 취수로 우선 맑은 물을 공급하겠다는 얕은 술책의 법안입니다.
따라서 낙동강 하류지역 국회의원들은 취수원 상류 주민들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공감한다면 주민 동의라는 일치된 결론이 나올 때까지 낙동강 특별법 재발의는 하지 않는 게 상류지역 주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환경부는 낙동강 취수원 다변화 사업 상류지역의 낙동강 통합물관리 방안 중 주민 동의를 구하는 조건부 의결 사항을 변경하는 가호를 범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에 거창군 황강취수장 관련 범국민대책위원회는 낙동강 특별법 재발의에 대한 강력한 반대 의사를 밝히며 재발의에 동의한 국회의원 낙선운동을 합천군 대책위에 타 시군과 추진 계획을 함께 세울 것을 분명히 밝히며 거창군민의 뜻을 다음과 같이 국회와 환경부에 요구합니다.
하나, 국회는 거창 국민의 의견을 무시하고 추진하는 낙동강 유역 취수원 다변화 특별법 재발의 시도를 즉시 중단하라. 하나, 환경부는 취수원 다변화 사업에서 황강 본류 취수 계획을 즉각 포기하라. 하나, 환경부는 취수 해결 방안을 제1지류 황강에서 찾지 말고 낙동강 본류 수질 개선을 위한 대책을 강구하라. 하나, 환경부는 낙동강 살리기 실패에 대한 책임을 져라. 거창군 황강취수원 관련 범국민 대책위원회는 피해 지역 주민의 의견을 무시한 채 일방적인 희생만 강요하고 부산 등 수해 지역 주민들의 이익만을 대변하는 낙동강 특별법 재발의할 경우 거창 국민들과 함께 우리의 요구사항이 이루어질 때까지 끝없는 투쟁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낙동강 유역 취수원 다변화라는 명분은 그럴듯하고 합리적으로 보입니다만 그 피해 지역 주민들이 겪어야 되는 그런 피해에 대한 인식, 특히나 재산권 침해, 개발행위 제한, 그리고 농업용수 부족으로 이어질 것의 불안에 대해서는 환경부가 주민들을 설득하고 이해를 구하는 작업이 선행되라는 점을 좀 더 분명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